오늘 공수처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불법 수사 관련 국민의힘 법사위원들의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단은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사태 수사 기록을 통해 공수처가 위법하게 수사한 사실을 확인하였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공수처가 지난 십이월 육일 윤 대통령을 포함한 네 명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과 윤 대통령 및 국무위원 다수에 대한 통신영장 등 두 종류의 영장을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해 십이월 칠일 모두 기각당했음에도 그 사실을 숨긴 채 십이월 삼십일 서울 서부지법에 윤 대통령에 대한 수색영장과 체포영장을 청구하여 발부받았음을 확인하였다는 것입니다. 관련 규정에서는 수사기관이 동일한 사안으로 영장을 재청구할 경우 반드시 재청구 취지를 기재하도록 규정하고 있고, 이는 법원이 기각 사유가 보완되었는지 확인 판단함으로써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안전장치입니다. 그 외에도 공수처가 십이월 팔일 서울중앙지법에 윤 대통령을 대상에 포함한 압수수색을 영장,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하였으나 기각당했고, 십이월 이십일에는 서울 동부지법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했으나 기각된 사실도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그간 공수처가 서울중앙지법에 체포영장, 압수수색영장, 통신영장을 청구하였다가 기각된 사실이 있는지 여부와 관련한 국민적 의혹에 대해 그런 사실이 없다, 답변할 수 없다는 식으로 회피해온 것도 모두 대국민 사기극을 벌인 것임이 드러난 것입니다.